겉으로는 순수하고 순종적이며 얌전해 보이지만 친해지거나 연애를 했을 경우 집착하거나 매달린다. 메로냐쿤, 지금 뭐해? 왜 내 전화 안 받아? 집착하지 말라고? 내가 집착한다는 거야? 내가 질린 거야? 내가 싫은 거야? 어? 미안해. 아니야, 내가 잘할게. 메로냐쿤, 가면 죽어버릴 거야. <laughs> 지뢰계에 대해 알아보자. 내가 지뢰계 읽어줄게. 지뢰계는 2019년부터 일본 내 SNS 중심으로 퍼진 키워드로 소녀들 사이에 형성된 정체성과 패션 전반을 아우르는 B급 서브컬처 총체를 지칭한다. 지뢰계란 단어는 지뢰 플러스 계로 구성된 단어이다. 이는 여성을 지뢰에 빗대어 표현한 것으로 숨어있지만 밟으면 터지는 지뢰처럼 겉으로는 문제없어 보이지만 막상 사귀어보면 문제가 많은 여성의 성격을 지칭하는 말이었다. <laughs> 근데 이제 메로는 패션만 메로다. 패션만 메로입니다. 아, 메로래. <laughs> 패션만 지뢰입니다. 아, 아니, 패션만 메로. 그게 아니라 성격, 메리랑 소프트 얀데레의 특징 대부분을 공유하고 있다고 보면 된다. 겉으로는 순수하고 순종적이며 얌전해 보이지만 친해지거나 연애를 했을 경우 집착하거나 매달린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살짝 아, 메로냐쿤 <laughs> 나 메로냐쿤이 좋아하니까 나도 너무 좋아 하는데 이제 막상 사귀기 시작하면은 메로냐쿤 지금 뭐해? 왜 내 전화 안 받아? 뭐야? 집착하지 말라고? 내가 집착한다는 거야? 메로냐쿤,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집착? 내가 질린 거야? 내가 싫은 거야? 어? 미안해. 아니야, 내가 잘할게. 이게 다 내가 별로여서 그런 거야. 메로냐쿤, 가면 죽어버릴 거야. <laughs> 약간 이렇게 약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순종적이고 그냥 괜찮은 그냥 별 문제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 막상 사귀어보니까 감정 기복이 좀 심하고 이제 오르락내리락하고 좀 집착하고 약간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긴 해. 왜 무섭게 잘하냐고? 아, 연기 <laughs> 무섭다고? 아니, 무서워하지 마. 나는 아니야. 기분의 변화가 종잡을 수 없고 자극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는 등 정신적으로 미숙하고 불안하고 의존적이다. 보통 내향적인 성격의 자신감, 자존감, 자기애가 부족하며 자기 혐오와 자기 연민 성향이 강하다. 이런 건 약간 그런 거죠. 결국 그래, 메로냐쿤이 나한테 소홀해진 거 내가 뚱뚱해서야. 내가 살쪄서야. 내가 못생겨서야. 내가 더 예뻐지면 다시 나한테 처음처럼 잘해주겠지? 내가 열심히 하면. <laughs> 자기 혐오를 하면서도 이제 상대한테도 스크래치를 내는 거지. 약간 성격이. 상당수가 흡연자이며 주로 메비우스 옵션 퍼프를 피운다. 에? <laughs> 야, 흡연은 이거 뭔 상관이야 이거. <laughs> 메로 담배 종류 나왔다는 뭐야. <laughs> 뭘 담담히 자라. 스트롱 제로나 몬스터 에너지 파이프라인 펀치에 빨대를 꽂아서 마시는 걸 좋아한다. 쿠로미를 굉장히 좋아한다. 아! <laughs> 이분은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쿠로미 그 자체가 되고 싶어한다. 뭘 여기 있네야. 나는 그냥 좋아하는 거라니까. 동성과는 거리를 두며 영 친하게 지내지 않는다. 반대로 남성에게는 굉장히 의존적이다. 밤낮이 아예 바뀌어 있는 경우도 많다. 헉! <laughs> 야, 나 이거는 나는 아니, 불안정, 그냥 생활 패턴이 바뀌어 있을 뿐이야. 아니, 왜 나냐고. 이게 왜 나냐고. 에? 제가 뭐 했는데요? 얘네랑 메로랑 어울리는 것 같다고? 왜? 예쁜 외모에도 불구하고 이성과 정상적인 연애관계를 지속 유지하기 어렵고 메로. 아니, 왜 이게 나냐고요. 제가 언제 지속 유지하기 힘들다고 했냐고요. 제가 언제. 메로계라고? <laughs> 야, 내가 하나 만들게. 메로계. 장난기 넘치지만 양면적인 모습이 있는. <laughs> 메스가키랑 쿠로미계랑 약간 둘이 반반 섞인 거 하나 팔게. 메스가키 로리계 줄여서 메로임? <laughs> 아니, 아니거든? 아니, 왜 메스가키 로리계 줄여서 어떻게 메로가 되냐? 수금의 그 누구보다 진심이며 수금을 위해 다른 사람을 잘 구슬리는. <laughs> 야, 미쳤나봐 진짜. 메로계의 새로운 정의야?